어허이, 아기들. 해적 칼입니다. 오늘 보물 찾기 할 준비 됐나요? 성공하면 정말 큰 보물을 가져가는 거예요. 자, 아기들, 무엇을 찾고 있는 거죠? 보물 지도군요. 뭐라고 적혀 있어요, 써니? 보물 지도가 여기로라고 했다고요? 허허, 참 요상하네요. 우와, 아기들 정말 해적 같아요. <laughs> 아하이, 빌리. <laughs> 빌리도 함께하네요. 근데 보물을 찾기 위해선 삽이 필요할 거예요. 잘했어요, 아기들. 찾았네요. 와, 드디어 보물이 묻힌 곳을 찾았어요, 아기들. 자, 삽질을 시작하죠. 무서워하지 말아요, 아기들. 진짜 귀신이 아닐 거예요. 그냥 사탕을 훔치려고 하는 거 아닐까요? 아이고, 정말 멋진 보물이네요. 오늘 모험 정말 최고였어요. 고마워요, 칼. 고마워요, 빌리.
어, 왜 그러죠, 아기들? 정말 심심해 보이네요. 슬퍼하지 말아요, 아기들. 오늘이 성 패트릭의 날이잖아요. 오, 봐요! 럭키한 네잎 클로버네요. 혹시 함께 놀고 싶어 하는 거 아닐까요? 오, 무엇을 하려는 걸까요? 아기들을 간지럽히는데요. 도대체 어디로 데려가고 있는 걸까요? 우와, 무지개 다리예요. 와, 정말 아름다운 경치예요. <laughs> 오늘 정말 멋진 날이지요, 아기들? 오, <laughs> 칠리 좀 봐요. 베리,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다고요. 오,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사탕을 학교에 가져가서 나눠 먹는 거 어때요? 근데 진짜 무겁네요. 좋은 생각이에요. 써니가 운반할 수 있죠? 자, 네잎 클로버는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하죠. 하지만 친한 친구가 있다는 건 더 큰 행운이랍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친구들 안녕. 재밌게 놀고 있네요.
음.
저게 뭐죠? 멋지게 생긴 기계예요. 조심해요, 친구들.
음.
베리, 어서 내려놔요. 조심해요.
어?
와, 멋지군요. 뭐 하고 있는 거죠, 친구들?
어?
어? 어, 장난을 치고 있군요.
아.
하하, 정말 재밌네요. 너무 좋아요.
음. 음.
베리, 질투가 난다고요?
음.
그럼 기계를 직접 사용해봐요.
어?
미안해요, 베리. 변신은 안 되나봐요.
응.
와, 베리! 기계 덕분에 아주 빨라졌어요. 친구들은 새로 생긴 슈퍼파워가 정말 재밌나봐요. 어, 써니? 왜 친구들과 함께 놀지 않고 있지요? 써니도 슈퍼파워를 원해서요? 그럼 어서 기계를 사용해봐요. 버튼을 눌러야 해요, 써니. 대단한 슈퍼파워이군요.
어? 어?
우와, 친구들, 하늘을 날 수 있는 힘도 생겼어요.
음. 음.
봐요, 써니. 친구들이 날아다녀요.
음. 음. 어?
써니, 써니가 친구들을 날아오르게 하고 있나요? 친구들, 써니의 힘은 정말 대단하죠?
음.
친구들에게는 이제 슈퍼파워가 생겼어요.
어?
슈퍼파워 취소 광선인가요?
어?
친구들, 슈퍼파워가 없어도 친구들은 이미 멋져요.
음.
좋아요. 아기 차들은 공놀이를 하고 있네요. 칠리, 받아봐요.
Ah.
와, 공이 공중에 떠 있어요.
Ah.
친구들, 저기 봐요. 슈퍼 마법사 트럭이에요.
Hey.
마술 지팡이로 공을 공중에 떠 있게 만들었어요.
Hey. Ah. Aha. Hey.
친구들, 공은 어떤 모양이죠?
Hmm.
아는 모양이 있나요?
Hmm.
Super Truck, 아기 차들에게 모양을 가르쳐줘요. 친구들, 기대되죠? 좋아요. 공의 모양은 동그라미예요. 아기 차들은 이제 더 많은 모양을 배우게 될 거예요. 친구들, 어떤 모양이 보여요? 잘했어요, 친구들. 동그라미를 기억해냈어요. 와, 여긴 상자가 있네요. 이건 정사각형이에요.
아하.
친구들, 길에서 놀면 위험해요.
아.
도로 표지판도 모양들이죠.
응?
친구들, 모양이 보여요? 이건 삼각형이에요. 친구들, 또 어떤 모양이 보이나요? Super Truck, 아기 차들이 지팡이를 사용해도 될까요?
음.
모양을 찾으면 가르쳐줘요. 잘했어요, 칠리. 직사각형이에요. 이제 써니 차례예요. 잘했어요, 써니. 별이에요. 이제 베리의 차례예요.
음.
잘했어요, 베리. 십자가예요. 오케이, 친구들. 이제 지팡이를 슈퍼트럭에게 돌려주죠.
Mhm.
어, 친구들 돌아와요. 산타 할아버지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가지고 오셨어요.
Whoa.
선물 열어볼 준비가 됐나요, 친구들? 친구들, 엄마 아빠랑 같이 해요.
음.
저런, 조심해요. 친구들이 이제 선물을 열어봐도 될까요?
아하.
어? 선물이 움직였어요, 써니.
아. 음.
무서워하지 말아요, 써니. 선물을 하나씩 모두 함께 열어보는 건 어때요?
어, 어, 어. 음, 음.
어서요, 써니. 선물을 열어봐요. 와, 매직 테디베어예요. <laughs> 춤도 잘 추네요. 써니는 선물이 마음에 쏙 드나 봐요. 친구들 화이팅!
유후! 우!
이제 칠리의 차례죠.
오.
굉장해요. 마술 장난감 차예요. 자, 가지고 놀아봐요, 칠리. 정말 재밌어요. 이제 베리의 선물을 볼까요? 귀여워라, 마술 아기 호랑이에요. 이제 친구들이 마술을 두려워하지 않게 됐어요.
<laughs>
정말 멋진 크리스마스예요.
어?
친구들, 바위를 조심해요.
오!
자, 봐요. 후, 멋졌어요, 친구들.
아.
<laughs>
엄마, 아빠도 아기들과 같이 놀아요.
<laughs>
정말 행복한 순간이네요.
음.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만큼 행복한 일은 없죠.
음.
오, 아기들 여기서 뭐 하는 거죠? 이러면 혼나는데요. 노란색 페인트군요. 이번에는 파란색이 필요한가요?
음.
그렇죠, 베리. 팀이 깨어나면 아기들 모두 혼날 거예요.
어? 아. 으. 뭐? 응?
오, 아기들 뒤돌아봐요. <laughs> 싹싹 잘 닦아요, 아기들. 다음번엔 이러면 안 돼요. 알겠죠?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아기들. 와, 정말 멋진 연이네요.
응?
아기들, 한번 날려볼까요?
어?
오, 그냥 그렇게 포기하지 말아요. 충분히 할 수 있다고요. 아, 좋은 생각이에요, 칠리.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우, 정말 좋은 생각이었는데요. 아기들, 아직 포기하긴 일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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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어? 음. 음.
아기들, 봐요. 써니가 문제를 찾았어요. 연에 큰 구멍이 있었어요.
음. 어. 어. 음? 음. 음.
우와, 정말 잘했어요, 아기들. 해낼 줄 알았어요. <laughs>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아기들. 무슨 일이죠?
네, 맞아요. 이 나무는 안 되겠어요. 우리 다른 나무를 찾아볼까요?
음. 음?
우와, 정말 좋은 나무예요. 하지만 이 나무는 너무 작지 않나요?
음. 응?
우와, 아기들 진짜 큰 나무네요. 하지만 어떻게 가져가죠?
음.
좋은 시도였어요, 아기들. 하지만 이 나무는 너무 큰 것 같아요. 우리에게 올맞는 크기의 나무를 찾아보죠.
음.
정말 완벽한 나무네요. 써니, 잘했어요. 오, 에드나, 우리를 도와줄 수 있겠어요? 오케이, 시작! 자, 집중해요, 아기들. 이 나무를 자동차 마을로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음.
Oh, What are you? What are you? What are you? What are you?
Ooh.